이천이십사 년 음악계에 일어난 가장 충격적인 소식 중 하나는 바로 가수 김태연이 세운 새로운 기록입니다. KBS 뉴스 구에서 이를 집중 보도하며 전 국민의 이목을 사로잡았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최연소 기록을 세운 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김태연의 경이로운 도전 정신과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주목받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소정 아나운서의 찬사와 함께 김태연의 성공 비결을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김태연이 세운 기록은 단순히 최연소 가수라는 타이틀을 넘어섭니다. 그녀는 지금까지의 기록을 갈아치우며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음악적 재능을 증명해냈습니다. 이는 단순한 운이 아니라 끊임없는 노력과 도전의 결과물입니다. 그녀가 이룬 성과는 매우 이례적인 것으로 대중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김태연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가요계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영향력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바로 그녀만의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과 감성입니다. 김태연은 대중가요의 트렌드를 따르기보다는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듣는 이들의 가슴을 울리는 힘이 있으며 그 진정성은 나이를 초월한 감동을 전합니다. 김태연의 도전은 여기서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이번 기록을 경신한 것은 그녀가 걸어온 길의 단지 하나의 이정표에 불과합니다. 김태연은 이미 여러 장르에 도전하며 자신만의 색을 찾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것은 그녀가 트로트에서 발라드, 그리고 팝 음악까지 다양한 장르를 완벽하게 소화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김태연이 세운 최연소 기록은 단순한 숫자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는 이 시대의 청년들에게 도전과 희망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기록이 대중에게 큰 울림을 주는 이유는 그녀의 성공 스토리가 단순히 음악적 성과에 그치지 않고 노력과 끈기를 상징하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김태연은 매번 새로운 무대에서 한계에 도전하며 자신의 가능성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도전은 끝이 없으며 이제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그녀를 주목하는 이유는 그녀의 음악이 단순한 오락이 아닌 진정한 감동을 전하기 때문입니다. 김태연의 기록은 단지 국내에서만 주목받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번 KBS 뉴스 구 보도 이후 전 세계 음악계에서도 김태연의 이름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도 그녀의 음악이 널리 사랑받고 있으며 이는 한국 가요계의 글로벌화 흐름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전 세계가 주목하는 이유는 바로 김태연의 독보적인 무대 장악력과 음악적 진정성 때문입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에너지를 발산하며 모든 관객을 사로잡습니다. 이러한 퍼포먼스 능력은 단지 노래 실력에 그치지 않고 대중과 소통하는 능력으로 이어집니다. 김태연은 언제나 자신만의 이야기를 진솔하게 전달하며 그 진정성은 국경을 초월한 감동을 불러일으킵니다. 또한 김태연은 대중과 팬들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아티스트로도 유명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꿈을 향해 끊임없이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며 많은 이들에게 도전의 의지를 심어주고 있습니다. 이번 최연소 기록 달성도 이러한 도전의 결과물이며 앞으로 그녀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김태연의 성공을 더욱 특별하게 만든 것은 바로 이소정 아나운서의 감탄 섞인 찬사입니다. 이소정 아나운서는 김태연은 어디에 있어도 빛난다며 그녀의 존재감과 카리스마를 극찬했습니다. 이 발언은 단순한 칭찬을 넘어 김태연이 가지고 있는 독보적인 아우라를 잘 드러낸 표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김태연은 그동안의 무대에서 항상 눈부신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관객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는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소정 아나운서의 발언은 김태연이 무대 위뿐만 아니라 일상 속에서도 언제나 특별한 존재로 남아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카리스마는 단지 무대에서만 발휘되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음악적 여정 전체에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소정 아나운서의 이 발언은 김태연이 앞으로 보여줄 무한한 가능성을 상징하는 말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김태연은 아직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으며 그녀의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그녀는 한정된 장르나 무대에 머무르지 않고 언제나 새로운 것을 시도하며 대중에게 놀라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김태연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막 첫발을 뗀 것처럼 보이지만 그녀가 걸어온 길은 이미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최근 KBS 뉴스 구에서 보도된 최연소 기록 경신은 그녀의 음악 인생이 앞으로 얼마나 더 커다란 변화를 만들어낼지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더 높였습니다. 김태연은 단순히 어린 가수로서의 타이틀을 넘어서 하나의 음악적 상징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며 앞으로 그녀가 만들어낼 새로운 기록과 도전들은 더욱 주목받을 것입니다.
김태연은 처음 대중에게 알려졌을 때부터 뛰어난 음악적 재능으로 주목받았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깊이 있는 목소리와 탁월한 표현력으로 팬들을 사로잡았으며 다양한 음악 장르를 넘나들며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만들어갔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한 유행을 따르지 않고 자신만의 독창적인 스타일을 추구하며 대중의 귀를 사로잡고 있습니다. 특히 트로트 음악에서의 성공은 그녀의 커리어에서 중요한 분기점이 되었습니다. 트로트는 비교적 전통적인 장르로 인식되지만 김태연은 이 장르를 새로운 세대에게도 사랑받을 수 있도록 성공적으로 재해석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전통을 따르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젊고 신선한 해석을 더해 트로트 음악을 새로운 방향으로 이끌어 나갔습니다. 김태연은 또한 발라드, 팝, 심지어 재즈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며 그 안에서 자신만의 목소리를 찾아냈습니다. 이런 도전 정신은 그녀가 단지 어린 나이의 가수가 아닌 진정한 아티스트로서 대중에게 다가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김태연은 다양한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자신의 음악적 위상을 입증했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여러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상위권을 기록했고, 이는 단순히 그녀의 인기에 그치지 않고 음악적 완성도와 진정성을 인정받은 결과입니다. 김태연의 음악은 그저 소비되는 유행가가 아니라 깊이 있는 메시지와 감정을 담아 팬들에게 진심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특히 김태연의 음악은 감정의 깊이를 더해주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그녀는 노래를 단순히 부르는 것이 아니라 노래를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전하며 듣는 이들에게 감동을 전달합니다. 이는 대중이 그녀의 음악에 열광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김태연은 단지 가수로서의 역할을 넘어 그녀만의 감성과 메시지를 통해 팬들과 소통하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김태연의 성공은 단순한 음악적 업적을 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전달하는 중요한 메시지가 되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끊임없이 도전하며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고 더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도전 정신은 특히 젊은 세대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으며 김태연은 이제 꿈을 향해 나아가는 상징적인 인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김태연의 음악은 단순한 오락적 요소를 넘어 많은 이들에게 동기부여가 되고 있습니다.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도전은 음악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김태연은 자신의 음악을 통해 대중에게 포기하지 않고 꿈을 향해 달려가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김태연은 무대 위에서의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도 출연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만 잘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진솔한 모습을 대중에게 보여주며 더욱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김태연의 이러한 노력은 그녀의 팬들과 더욱 긴밀한 유대감을 형성하게 했으며 이는 그녀의 음악 활동에 있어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김태연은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 아티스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녀는 팬들과 직접적인 소통을 통해 그들의 의견을 듣고 이를 반영한 음악적 변화를 시도합니다. 이러한 소통의 과정은 김태연의 음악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주며 팬들과 함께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김태연의 도전은 여기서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그녀는 이미 다양한 장르에서 뛰어난 성과를 보여주었지만 앞으로도 새로운 도전을 멈추지 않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태연은 음악적 한계에 머물지 않고 계속해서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확장해 나갈 것입니다. 특히 김태연의 미래는 그녀의 열정과 노력 덕분에 더욱 밝을 것입니다. 그녀는 언제나 새로운 무대를 꿈꾸며 자신만의 음악적 방향을 끊임없이 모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김태연이 보여줄 새로운 음악적 시도와 성과들은 대중에게 또 한 번 큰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김태연의 음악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녀는 앞으로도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자신만의 길을 걸어갈 것입니다. 이번 기록이 증명하듯 김태연의 음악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 진정한 감동을 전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김태연의 도전은 끝이 없으며 대중은 그녀의 다음 행보를 기대하고 있습니다.